임영웅의 팬들은 올 십이월 임영웅의 콘서트 티켓을 사기 위해 치열한 싸움을 벌였습니다. 케이넷이 공개한 비밀은 김영옥 선배도 임영웅의 콘서트 티켓을 사기 위해 거액을 썼다는 것입니다. 김영옥 선배는 팬들 간의 경쟁률이 높기 때문에 오픈 당일 직접 티켓을 살 수 없었습니다. 그 후 김영옥 선배는 일천만 원의 제삼자로부터 티켓을 인수했습니다. 한편 김영옥 선배는 그녀가 구입한 콘서트 티켓 중 하나를 이순재 선배에게 선물했습니다. 두 선배 모두 임영웅의 팬이어서 콘서트 티켓을 받고 신났습니다. 이순재 선배는 후배들이 임영웅 콘서트에 꼭 한번 가라고 했다며 임영웅 콘서트에 많은 분들이 왜 가고 싶어 하는지 궁금하다고 말했습니다. 앞서 이순재 선배님은 태빙에서 임영웅의 라이브 콘서트를 관람했지만 임영웅의 콘서트에서 밖 분위기를 느끼기 어려웠습니다. 김영옥 선배로부터 콘서트 티켓을 받은 후 이순재 선배는 그의 개인 에스엔에스 계정에서 이런 기쁨을 나누었습니다. 십오일 이순재 선배님도 임영웅의 신곡 두 곡의 성공적 발매를 축하하며 꽃을 보냈습니다. 한편 이순재 선배는 배우로 임영웅과 호흡을 맞췄으면 좋겠다고 밝혔습니다. 임영웅의 사극이 유튜브에 게재된 것도 연기계의 모든 선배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선배들은 사극에 등장하는 임영웅의 외모와 목소리, 표정 등을 극찬했습니다. 임영웅은 이순재 선배에게 그의 신곡 발매를 축하해 주어서 고맙다고 말했습니다. 임영웅은 십이월 콘서트에서 이순재 선배와 김영옥 선배를 다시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는 이십구일과 삼십일 일본 도쿄에서 열리는 이천이십이 마마 어워즈 측이 트로트 가수 임영웅의 출연에 대한 의견을 밝혔습니다. 그동안 마마 어워즈는 케이팝 그중에서도 아이돌 가수들이 많이 출연하는 시상식으로 유명했습니다. 트로트계의 전반적인 침체로 관련 장르로 출연하는 가수들도 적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시상식에서는 임영웅이 라인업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윤신의 씨피는 임영웅이라는 가수가 더 트로트라는 장르에 머무르지 않고 다양한 장르에 도전하는 아티스트라고 생각했다며 섭외의 배경을 밝혔습니다. 다음 뉴스에서 또 만납니다.